자존심, 자존감의 차이는 다른 사람한테 싫은 소리를 들었을 때 차이가 가장 잘 드러납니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들의 솔직하고 은밀하고 자상한 정신건강과 마음 이야기 뇌부자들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자존감입니다. 자존감 열풍이 이제 한참을 휩쓸고 지나간 지 좀 됐죠? 네, 그렇지만 네, 여전히 진료실에서는 자존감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laughs> 네. 많이 드리죠. 정말 한때는 모든 문제를 저희가 <laughs> 자존감하고 연결지어서 설명을 드렸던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너무 이제 자존감, 자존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자존감이 낮으신 분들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존감이 정말 뭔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존감을 높일 수 있을지 여러 가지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개그맨 김정구 씨가 정신과 의사가 알려준 자존감 높이는 현실적인 방법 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만드셨는데, 네, 실제로 본인이 막 치료받고 약 드시고 뭐 그런 영상들도 예, 근데 이 영상이 정말 저는 특별히 너무 따뜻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이어서 같이 좀 소개도 드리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음. 네. 어, 먼저 자존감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존감이란 어, 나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말하자면 어떤 상황이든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고 내가 존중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을 의미를 하는 거죠. 자존심하고는 이 한 글자만 차이가 나는데 좀 상당히 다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나, 자존심은 남에게 굽히지 않는 마음이에요. 네, 이 자존심도 분명 살아가면서 필요한 마음이긴 한데 남에게 라는 부분이 포인트라 할 수 있겠죠.
음,
이 비교와 경쟁에서 좀 우위에 있다는 그런 마음인데요. 자존심, 자존감의 차이는 다른 사람한테 싫은 소리를 들었을 때 차이가 가장 잘 드러납니다.
음,
자존심이 센 사람은요, 싫은 소리를 들었을 때 그냥 마치 진 것 같고 막 공격받은 느낌에 굉장히 받아들이기 힘들어하죠.
음, 음.
반면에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그걸 그 자체로 좀 받아들이고 좀 건설적인 방향으로 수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거 진료실에서도 네, 그 환자분들께서 자존심이 세다 라는 평을 듣는데 자존감이 높은 거냐 낮은 거냐.
음. 어, 맞아요. 그런 것들 물어보시는 경우 있죠.
네, 네.
자존감은 크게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저희가 말씀드리는데요. 자기 효능감, 그리고 자기 조절감, 자기 안전감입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언급한 이 자기 효능감이란 내가 어떤 일을 해낼 만한 능력이 있다라는 믿음인 거죠. 이 자기 효능감이 높은 분들의 경우에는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적고 내가 이걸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 설사 닥치더라도 좀 끈기 있게 버텨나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기 조절감은 내 삶을 스스로 조절하고 있다는 그 느낌이죠.
음,
그리고 자기 통제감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음,
근데 이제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 네, 주변에서 봤을 때 예, 좀 잘 나가는 사람들도 알고 보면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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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게 특히 좀 우리나라에 많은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좀 시키는 대로 정해진 대로 이제 살다 보니까 내 생활을 스스로 통제한다는, 예, 조절한다는 느낌이 부족한다는 거예요.
음, 음,
이거는 이제 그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정체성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안전감이란 내 인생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유지된다라는 느낌을 의미를 합니다. 예, 내 상황을 불안하고 위태롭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자기 안정감이 무너질 수 있겠죠. 당장 힘든 일을 겪었을 때도 자기 안정감이 흔들릴 수 있지만 미래를 과도하게 걱정할 때에도 또 동일하게 자기 안정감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네.
상황에 따라 사실 여러 가지 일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존감이 변하는 거는 당연하지만 이 자기 안정감이 확보되지 않은 분들의 경우에는 더 그게 롤러코스터처럼 이렇게 출렁이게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오동 선생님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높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 예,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약간 내가 뭔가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해낼 거라라는 믿음이 부족해서 항상 좀 불안해하는 편이고 그만큼 좀 뭘 할 때 준비도 많이 하는 편이고 그렇습니다.
음,
허경 선생님은 어떠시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자기 효능감은 그래도 조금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자기 조절감 요게 좀 부족한 것 같고요.
음. 음.
안정감도 높지 않은 편이라서 네, 좀 괜찮다 싶으면 네, 자존감이 또 올라갔다가 네, 저는 진짜 좀 상황이 금방 안 좋아지면 확 좀 다운되는, 네, 좀 오르락 내리락 네, 하는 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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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수 있죠. 음. 음.
저희가 이제 자존감은 뭔지, 네, 그리고 자존감이 뭘로 좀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구체적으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해야 할 걸 미루게 됩니다.
음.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뭐 아까 자기 효능감이 좀 있다고 했지만 이 자기 효능감도 저는 사실 부족한 거죠. 제가 한 결정에도 확신이 없고요. 계획해서 이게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다는 믿음도 좀 부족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시작 자체를 하는 게 두렵고요. 계속해서 일을 좀 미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까지 미루고 미루다가 네, 하게 되죠.
음. 자존감이 낮은 분들의 두 번째 특징은 어, 안 될 것 같으면 그만두거나 포기한다 입니다. 그러니까 실패가 너무 걱정되고 이 실패한 뒤에 내가 이 상황을 다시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지 않은 거죠. 그 통제가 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좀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포기하는 게 상황에 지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포기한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포기를 했으니까 내가 상황에 직접 부딪혀서 진 거는 아니야 라는 식으로 일종의 합리화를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상황을 통제한 거죠, 난 나름대로.
예. 네네. 그러니까 이런 행동이 이제 점점 반복이 될수록 강화가 되게 되고요. 작은 일에도 쉽게 포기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나중에는 어떤 일이든 끝까지 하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오죠. 네, 아이러니하게 그 결과 자체가 또다시 어, 난 제대로 해내는 일이 없어 라는 생각으로 돌아와서 자존감을 갉아먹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 특징, 예, 세 번째는 사람 관계에서 사랑 그리고 인정을 끊임없이 확인하고 집착하거나 혹은 오히려 너무 눈치를 보느라 오히려 관계 자체를 잘 맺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음.
내가 뭐 누구와 만나건 어떤 상황에 있건 내가 스스로 가치 있다라는 그 생각을 하지 못하고요. 상대방의 인정을 통해서만 나의 가치를 확인받는 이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요, 사랑과 인정을 끊임없이 확인하게 되죠.
음.
지나칠 때는 진짜 집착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
음.
반대로 어, 상대방이 나를 안 좋게 보지 않을까? 그런 싫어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가까워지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하거나 아예 관계를 맺는 걸 피하기도 합니다.
음. 음. 자존감이 낮은 사람 특징 네 번째는 타인과 비교를 많이 한다라는 점인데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인정이나 존중을 충분히 받지 못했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직접 스스로를 비교함으로써 내가 조금 더 우월하다라는 가치 있다라는 측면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아이러니하게 그런 것들을 계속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뭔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더 못한 부분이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자존감은 더 낮아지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특징 다섯 번째는 지나치게 남 탓 또는 내 탓을 하게 된다는 건데요. 자존감이 낮으면은 무언가 일이 잘못되었을 때 이게 나 때문에 잘못됐다라는 사실을 굉장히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남 탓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들이 좀 극단적으로 흐르다 보면은 어, 나는 뭘 해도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 뭘 해도 잘할 수 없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박히기 때문에 모든 일에 또 계속해서 자책을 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자존감이 뭔지, 그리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어떤 특징을 보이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음. 음.
어떻게 하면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오늘 저희가 이렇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스스로의 모습이랑 비춰봤을 때 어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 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